반야심경. 내 인생이 가벼워지는 단 한 문장. 무고집멸도 무지역무득 이무소득고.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괴로움도 없고, 괴로움의 원인도 없고, 그 괴로움의 소멸도 없으며, 괴로움이 사라지는 길도 없다. 지혜도 없고, 얻는 것도 없다. 얻을 것이 없기 때문이다. 불교에서 말하는 네 가지 진리, 즉 고, 집, 멸, 도, 그리고 깨달음마저도 집착하는 순간 모두 허상이 된다고 합니다. 왜일까요? 우리는 행복해지려면 를 해야 해. 고통을 없애려면 꼭 가 필요해. 이렇게 생각하며 끊임없이 무언가를 추구합니다. 하지만 반야심경은 그 모든 집착조차 비워야 한다고 알려줍니다. 얻고자 하는 마음, 소유하고자 하는 마음, 성공하고 싶은 욕망, 이 모든 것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마음이 가벼워지고 진짜 자유가 찾아옵니다. 얻을 것이 없다. 이 한 문장을 마음에 새겨보세요. 마음이 가벼워지는 순간 삶도 가벼워집니다. 얻을 것이 없다. 이 말이 처음엔 낯설게 느껴질지 모릅니다. 우리는 언제나 더 많이 가지려 하고, 더 많이 배우려 하고, 더 크게 성공하려 합니다. 하지만 그런 욕망이 결국 우리를 지치게 만들고 행복과 멀어지게 하는 이유가 바로 집착 때문입니다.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괴로움의 원인도, 그 괴로움의 소멸도, 그 길도 사실은 모두 마음속에 있다. 어떤 것도 붙잡지 말고, 어떤 것도 얽매이지 말고 그냥 바라보고 흘려보낼 때 우리의 삶은 비로소 평화로워집니다. 얻으려 하지 마세요. 얻으려는 순간 당신의 삶은 무거워집니다. 놓아보세요. 그 순간 인생은 가벼워집니다. 오늘도 가벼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